찬송가 242장 1절 5절 찬양 드림으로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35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비교해서 볼 때 매우 대비되는 그런 본문입니다. 어제 본문, 즉 34장은 교만한 열국과 그들을 신뢰했던 사람들에게 주어질 운명에 관해 언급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것은 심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국 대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놀라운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좀 익숙한 표현으로 말하면 구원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사야서를 묵상할 때 어려운 점 가운데 하나는 본문의 시간적 배경과 관련된 것입니다. 현재와 관련된 내용을 언급하다가 어느새 미래를 언급하고 또 미래를 언급하다가 또 어느새 현재로 돌아가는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본문이 어느 시대에 관한 내용인지를 우리가 좀 혼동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사야는 먼 미래에 일어날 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날을 바라보라는 것이지요. 먼 미래에 있을 그날을 바라보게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오늘을 위해서입니다. 영광스러운 미래를 바라보는 법을 배우기만 한다면 오늘을 더 잘 견뎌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험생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라고 하는 목표를 바라보게 되면 오늘이라는, 공부하기 싫은 오늘이라는 그 시간을 더 잘 극복해낼 가능성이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그것과 같은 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본문에 전제되어 있는 사실 한 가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영광스러운 미래를 소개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은 이사야서의 앞단락에서 이미 언급되었던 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포로 생활을 할 것이라는 사실도 미래인데 오늘 본문은 더 미래의 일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그들의 비참한 형편이 건조한 땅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광야, 메마른 땅, 사막. 모두가 물이 부족해서 식물이 자랄 수 없는 땅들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대부분이 농업에 종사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의 질은 땅의 질에 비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질이 이 건조한 땅처럼 메말라서 겨우겨우 살아가는 수준, 죽지 못해서 살아가는 그런 수준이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세월호 참사 6주기를 맞았었는데 6년 전 그날 자녀를 잃은 분들에게 지난 6년은 광야 같은 삶, 사막 같은 삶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1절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비참한 처지에서 살아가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광야, 메마른 땅, 사막에 대비되는 세 지역이 언급됩니다. 레바논, 갈멜, 사론. 우리는 이 지역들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느낌상 그리고 문맥상 이 지역은 아주 비옥한 기름진 그런 지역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석을 참고하면 이 세 지역은 각각 나무들 그리고 과실수들, 곡식들로 유명했던 그런 지역들이었다고 합니다. 땅이 좋아서 뭐든지 잘 자라는 그런 축복받은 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광야와 사막이 레바논이 되고 갈멜과 사론이 된다는 말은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말하는 것일 겁니다. 죽지 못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맛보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행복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삶으로 바뀌게 될 것을 말하는 것이죠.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도대체 실제 역사 속에서는 언제 어떻게 실현된다는 말일까요? 이런 궁금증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두면서 계속해서 본문을 묵상해 가겠습니다.
이사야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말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로에게 격려할 것을 권면합니다. 3절 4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약한 손, 떨리는 무릎, 겁내는 자들이라고 하는 표현은 전쟁의 두려움을 기술할 때 전형적으로 사용되는 표현들입니다. 이 메시지를 들을 대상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전쟁에 져서 나라를 잃은 경험을 한 사람들이거든요. 이 사람들은 희망 섞인 이야기를 듣더라도 쉽게 믿으려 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권면을 서로에게 반복해서 들려주라는 것입니다. 자꾸, 자꾸 듣다 보면 이런 희망이 진짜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좀 더 가지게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일 것입니다. 권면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굳세어라는 말은 사실은 좀 다르게 번역하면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는 말입니다. 이 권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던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말씀, 바로 그 말씀을 떠올려주는 그런 표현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있었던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말씀이었지요. 당시 여호수아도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격려해 주셨던 그 말씀을 두려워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들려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처럼 막 힘을 내서 담대하게 나아가라는 것이지요. 포로 생활 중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고 하나님이 오사 구하실 것이기 때문에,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오신다는 표현을 두 번 반복한 것은 하나님이 오신다는 사실이 확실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자 하는 그런 이사야의 의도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기서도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도대체 이 일이 언제 어떻게 실현된다는 말입니까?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이 약속, 하나님이 오셔서 복수하시고 하나님께서 오셔서 구원하신다는 이 약속을 대부분 다 기억하고 있었지만 어떻게 이 일이 실현되는가에 대해서는 다들 혼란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잘 몰랐다는 말입니다.
5절부터 언급되는 내용들은 하나님이 오실 때 일어날 일들을 보다 구체적으로 기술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심으로 마침내 구원의 시대가 열렸을 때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이것을 줄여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의 여러 가지 변화들이 일어날 것인데 그 첫 번째 변화는 무엇인가 하면 인간들의 변화. 인간들 중에서도 가장 약한 인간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회복의 변화입니다. 5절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맹인, 못 듣는 사람, 저는 자, 말 못하는 자들은 장애인들인데 이들은 당시 의학 수준으로 볼 때 인생 자체가 사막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인생 자체가 광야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오시면 이 사람들의 장애가 치유되어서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맹인, 못 듣는 사람, 저는 자, 말 못하는 자들은 이사야서의 문맥에서 보면 비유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짜로 앞을 못 보고 못 듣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역사를 못 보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못 알아듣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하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듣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말 그대로 하나님의 백성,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는 말이죠. 하나님이 오실 때 일어나는 변화는 또 있습니다. 7절 말씀을 보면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자연도 땅도 변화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건조한 땅이 다 사라지고 모든 땅이 물이 풍족한 좋은 땅으로 변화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아담의 범죄로 땅이 저주를 받았는데 그 땅의 저주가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오실 때 일어나게 될 일의 절정은 흩어져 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되어서 귀환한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지긋지긋한 포로 생활을 뒤로하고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도 단순히 문자적인 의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정말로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는 것만을 가리키는 것 같지 않고요. 이 포로에는 죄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사람들 모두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을 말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때 돌아오게 되는 길이 대로입니다. 쉽게 말하면 고속도로입니다. 여러 갈래의 길이 있으면 길을 잃어버리기가 쉬운데 고속도로가 나 있으면 그 길 따라오면 되기 때문에 길을 잃어버릴 염려가 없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대로기는 하지만 이 길은 아무나 지나갈 수 있는 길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구속함을 입은 자들만 갈 수 있는 길입니다. 분명한 조건이 따라옵니다. 9절 10절도 이 사실을 반복해서 말해줍니다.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지금까지 우리가 중간중간 해왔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런 일은 언제 어떻게 실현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외쳤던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런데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분으로 증거했다가 나중에 아닐지도 모르겠다는 의심이 들어서 자기 제자를 보내 당신이 오실 그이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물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었지요. 그 세례 요한이 보낸 제자의 질문에 답변하신 내용이 마태복음 11장 4절 5절에 나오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었던 내용의 일부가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이 일이 예수님에게서 실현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이 예수님에게서 실현되었다면 나머지 내용들, 이사야 35장에서 묵상했던 나머지 내용들도 예수님 안에서 다 실현되었다고 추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신다는 약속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었고, 대로를 건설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은 내가 곧 길이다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을 통해서 실현되었다고 우리는 정리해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실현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약속의 실현은 한순간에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루어지기 시작해서 마치는 과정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 이 모든 약속들이 문자 그대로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초림, 처음 오셨을 때 이 약속이 실현되기 시작했고 다시 오시는 그때에 이 모든 약속이 문자 그대로 완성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미 그 시대가 왔는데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행복, 진정한 기쁨, 진정한 풍요를 경험할 수 있고 또 경험해야 마땅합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시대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에도 그리던 그런 시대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풍요, 기쁨, 즐거움, 행복을 진정으로 주실 수 있는 분이 이미 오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또 한 가지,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시대라는 사실 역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직 이 모든 약속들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여러 가지 모양의 불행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와 같은 그런 일들을 통해서 일시적으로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고 기쁨을 잃어버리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사야가 권면하라고 말했던 내용을 되새기면서 여전히 서로를 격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합시다. 두려워하지 맙시다. 하나님이 이미 새 일을 시작하셨고 다시 오셔서 이 모든 일을 완전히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잘 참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잘 견뎌내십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서로 격려하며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저희들 살아가는 이 시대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수고대했던, 꿈에도 그렸던 <clears throat> 바로 그 시대임을 저희가 상기해 봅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이 세상을 완전히 다른 곳으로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물론 그것이 완성되지 않아서 여전히 우리는 어려운 시절을 또 고난을 불행을 경험하지만 그것들은 일시적인 것에 불과한 것임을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 즐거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인 것을, 또한 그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임을 잘 기억하면서 그런 풍요로움을, 기쁨을, 즐거움을 누리는 자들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지만 서로 격려하면서 권면하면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완성될 그날을 깊이 사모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행복, 참된 기쁨을 누리기 원합니다. 간간히 경험하는 불행한 일들 때문에 넘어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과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코로나19 사태로 두려움에 빠져 있는 사람들, 기쁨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진정한 기쁨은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것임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